들이 지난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삼 일 동안 버지니아에 있는 크라이스트 커뮤니티 교회 다니엘 기도의 마지막 삼 일을 섬기고 돌아왔습니다. 그것도 가보니까 정말 모이기가 쉽지 않아서 교회들이 잘 모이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고 들었습니다. 요즘같이 정말 모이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런데 온 교회가, 그 교회는 온 교회가 모여서 합심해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얼마나 은혜가 되든지요. 너도 나도 다 기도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지금은 정말 모여서 기도하기가 어려운 상황에 그 교회가 다니엘 기도회를 결단하고, 그리고 목사님이 앞장서 가시고 온 성도들이 그렇게 합심해서 따라가는 것을 볼 때 얼마나 귀하고 또 기특했는지 모릅니다. 사실 그 교회가 다니엘 기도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바로 저 때문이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꼭 와야 한다고 해서 벌써 지금 아마 삼 년째 다니엘 기도회를 섬기는 것 같습니다. 저희 교회는 오래전부터 매년 다니엘 기도회를 해왔습니다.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다니엘 기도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였습니다. 다니엘 기도를 하고 나면 다시 한번 우리 교회가 영적으로 한층 더 정말 업그레이드 되고, 또 우리 교회의 영적인 공기가 달라지게 되고, 그리고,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것을 우리가 들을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. 목사님도 한번 해봐라. 그랬더니 그분은 무슨 말하면 바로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교회는 어, 아마 이번이 세 번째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어느 교회나 들어가 보면 교회마다